좌표 평면에서 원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원은요, 중심이 0,1, 0,1, 여기가 1이고요. 반지름이 1짜리인 원이고요. 직선이 있는데 자, m이 있죠? m의 값에 관계없이 꼭 지나는 점 찾아보겠습니다. m으로 묶어보면은 x-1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1, 그 다음에 1, 1,1을 꼭 지나는 이 점을 지나면서요. 이 m의 역할은 기울기가 됩니다. 기울기가 되겠죠. 이 점을 지나는데요. 원이 이렇게 직선이 만나는 두 점을 PQ라고 한다 그랬어요. 그리고 보면 P의 x좌표는 Q의 x좌표보다 크다 했기 때문에 이 점이 예를 들어서 P, 이 점이 Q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. 선분 PQ와 호 PQ로 둘러싸인 도형 중에서 넓이가 작은 도형의 넓이를 S1. 자, 이쪽이 S1이 되겠네요. 선분 OQ와 호 OQ로 둘러싸인 도형 중에서 넓이가 작은 도형을 S2라고 하자. 자, O, OQ 이렇게 이쪽 도형이 S2입니다. S1과 S2를 같은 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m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즉, 이 넓이 두 개가 같아야 되는 거죠. 자, 넓이 두 개가 같으려면 이 모양이 똑같아야 돼요. 모양이 똑같으면 이 변의 길이도 당연히 같아야 되겠죠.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네요. 그리고 Q점이 자, 이쪽에 있을 수 있어요. 요 호의 길이와 이쪽 호의 길이가 같아지는 이렇게요. 이렇게 돼도 넓이 두 개가 같아질 겁니다. 그러니까 이쪽 호의 길이 같아도 되고요. 이쪽 호의 길이 같은 거 두 개가 가능합니다. 그때 이제 이때 요 직선의 기울기 또 이 직선의 기울기 두 개를 구해서 m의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요 Q와 요 Q일 때를 요 길이가 어차피 둘 더한 게 같겠죠? 그럼 이게 연결시키면 지름, 요 점을 지날 겁니다. 그래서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직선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직선을 구해보면요. 이 직선의 기울기는요. 이렇게 요 기울기가 0,0과 1,1이죠. 이가 기울기 1이기 때문에 이건 마이너스 1 됩니다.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지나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돼요. 요 식과 여기 연립방정식 풀면은 좌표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Y 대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집어넣을게요. 1 사라질 거고요. x제곱, x제곱. 2x제곱이 1이니까 x제곱은 2분의 1. x값이 뿔마 루트 2분의 1 되겠네요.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됩니다. 요 점의 좌표가요. x좌표가 작은 거겠죠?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컴마 직선에 대입하면 됩니다. 플러스 2분의 루트 2 플러스 1 되겠네요.
그 다음에 이쪽은요. 자, 이쪽 Q 좌표가 X좌표는 양수겠죠. 2분의 루트 2, 컴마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플러스 1. 기울기를 구해보면요. 요 점과 요 점의 두 점으로 기울기를 구해보겠습니다. X 증가량은 1에서 얘를 빼요. 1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분의 루트 2분의 1에서 이걸 빼면은 1 사라지고요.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되겠네요. 2 곱해보면요. 분자분모에 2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되고요. 유리화해보면요. 켤레 곱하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2가 되고요. 마이너스 루트 2에 2 마이너스 루트 2 2분의 마이너스 2 루트 2 플러스 2 2로 나누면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1이 됩니다. 하나 구했고요. 또 요거하고 요거하고 기울기 구해보겠습니다. x 증가량 1에서 얘를 빼요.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또 1에서 얘 빼면 2분의 루트 2가 되겠네요. 분자분모에 2 곱하면 2 마이너스 루트 2분의 루트 2 유리화 시켜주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4 마이너스 2 2분의 루트 2에 2 플러스 루트 2 2분의 2 루트 2 플러스 2 2 약분되면 루트 2 플러스 1이 됩니다. 두 기울기를 더하면요. 루트 2 사라지고 2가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